오늘은 레오파드게코 농장을 전문적으로 운영 중이신 대표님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게코모아입니다. 유튜브를 개설하고 첫 영상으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. 일단 저희 농장은 이제 일산에 위치해 있으며 레오파드게코를 전문적으로 브리딩하는 농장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. 현재 매장과 농장에는 한 4,000에서 5,000마리 정도의 morph별, 라인별 레오파드게코들을 항시 유지하고 있으며 이제 사육 브리딩에서 이제 외국으로도 많은 양이 수출이 나가고 있습니다. 작년에도 한 전체 규모의 95% 이상이 수출이 나갔고 앞으로도 좀 꾸준히 보낼 예정이기도 합니다. 유튜브 이제 첫 촬영에 올라서는 시점에서부터 국내에서도 레오파드 게코에 대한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, 그리고 사육 예정이신 분들, 아니면 사육 중이신 분들 만나고 소통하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유튜브를 촬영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?
저도 유튜브를 정말 많이 보고 있지만 대부분의 영상들은 crested gecko 위주의 영상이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레오파드 게코도 매력이 참 많고 귀여운 반려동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현재 SNS나 각종 커뮤니티에는 레오파드 게코에 대한 정확한 설명과 사육 방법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다루는 영상이 없고 잘못된 내용이 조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레오파드 게코를 사육 중이신 부분에 있어서 정확한 정보와 사육 설명을 많은 분들한테 전달하고자 하는 마음에 이 영상을 조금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그렇다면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실까요?
일단 제 개인적인 계획이기는 한데 이번 연도 레오파드게코 브리딩 그룹이죠. 브리딩 그룹 성체 한 2,500마리까지는 조금 사업을 확장할 계획입니다. 그리고 세계 각국에 수출을 하면서 한국의 레오파드 게코가 많이 사랑받고 유통됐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.
그래도 첫 촬영이라 긴장도 되실 것 같은데 지금 심정이 어떠실까요?
지금 뭐 영상에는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속으로는 엄청 지금 떨고 <laughs> 있습니다. 근데 뭐 앞으로 뭐 영상 많이 찍으면서 조금 자연스러워지고 여유로운 모습으로 조금 찾아뵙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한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무엇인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지난 근 10년간 농장을 운영하면서 알게 된 번식 사육 노하우를 제 유튜브를 보시는 시청자분들한테 많이 알려드릴 거고, 레오파드 게코를 키우고 계신 분들이나 사육 예정이신 분들 또한 제 영상을 보시면서 한 분 한 분 다 전문가가 되셔서 건강한 레오파드게코 사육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 사소한 거 하나하나 다 오픈하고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리고 레오파드게코 뿐만 아니라 파충류가 국내 애완동물 시장에서 좀 크게 자리 잡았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. 이렇게 제 첫 유튜브 영상이자 소개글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앞으로 좋은 영상으로 좀 많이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